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을 보기 전에 먼저 하나 여쭤보고 싶습니다. 요즘 따라 이유는 모르겠는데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나요? 갑자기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부드러워졌다든지 예전보다 일이 덜 꼬이고 뭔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느낌. 혹은 오래 묵혀둔 일이 갑자기 해결될 조짐이 보였다든지. 만약 여러분이 최근 이런 흐름을 조금이라도 느끼고 있었다면 지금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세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특히 지금 소개할 세 가지 띠에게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해가 본격적으로 열리기 때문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가장 왕성하게 피어오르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 사람의 의지결단력, 명확함, 속도감이 살아나고 막혔던 흐름이 태워지듯 사라지며 새로운 길이 환하게 드러납니다. 특히 지금 소개할 이 세 띠는 그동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며 인내해오던 흐름이 이천이십육 년에 와서 마침내 뚜렷하게 열리는 시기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돌아가던 길이 직선으로 바뀌는 해. 계획이 지연되지 않고 착착 진행되는 해. 주변에서 도움기회 연결이 자연스럽게 붙는 해. 의욕 집중력 실행력이 강해지면서 성과로 이어지는 해. 즉, 이천이십육 년은 이들에게 애쓰지 않아도 흐름이 나를 밀어주는 시기입니다. 회사에서는 사람과 일이 잘 맞아떨어지고 사업은 거래와 계약이 깔끔하게 정리되고 금전은 막히던 통로가 뚫리며 인간관계에서는 오해가 풀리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연결이 부드럽게 열립니다. 한마디로 되는 해는 이렇게 된다고 말할 만큼 흐름이 매끄럽게 이어지는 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세 가지 띠. 결론 들어가겠습니다. 삼 위 뱀띠, 이 위 말띠, 일 위 개띠.